안녕하십니까. 경태지의 와인미라클. 아, 이번 편에서는 다시 마스크맨을 모시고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 삼 주 된 것 같아요.
네, 그 바쁘셨나봐요?
그랬나? 잘 모르겠네요.
네, 어, 네.
기억이 안 나요, 사실.
음, 네, 한 번은 제가 이렇게 못 오고, 한 번은 또
음, 사실, 예, 제가 바빴어요.
안 계시고, 네, 바쁘시고, 네.
아, 떨리네요, 오늘.
네, 아, 그러시군요.
예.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네. 오늘 드실 와인은 스페인 와인이고요.
어, 왜 맨날 나는 스페인 와인만 줘요?
정말, 아, 그런가요?
예,
아, 이 와인은 제가 이마트, 요즘 제가 이마트 특집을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옛날, 전에는 이제 홈플러스 특집으로 에피소드 팔 번까지가 아마 홈플러스였고, 그 다음에 이제 구 번부터 거의 한 이십, 한 이 회까지가 이제 이, 이십 회 정도까지가 이마트 특집으로 계속 갔었는데, 이거는 마트 와인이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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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네. 아주 특별한, 특별하게 구해온 와인입니다. 일단 이 와인을 갖고 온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드시면서
어, 잠깐 어디서 팔아요?
클, 어, 클라레라는, 예, 제가 운영하는 와인바에서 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이구, 그 외에는, 어, 왜 이렇게 아까도 흘리고 죄송합니다. 예.
예, 오랜만에 봤는데 되게 실망스럽네요.
<laughs> 예, 저 일단 한잔 하시죠.
예. 이건 무슨 와인인가요?
네, 스페인산 와인이고 일단 드셔보세요.
어, 어, 냄새가 좋다, 이거.
네, 이 향이 굉장히 좋아요. 이 와인을 발견하고 나서 이게 수입된 지 거의 한 보름인가요?
음,
통관돼서 들어온 지 보름 정도밖에 안 된 와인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죠. 노-, 저도 이거 마시고 깜짝 놀랐어요.
오, 깜짝 놀랐어, 지금. 어디서 판다고요?
<laughs> 클라레요.
아, 아니, 그, 저희 농담이고, 아니, 농담이고.
<laughs> 압구정 클. 예.
정말 맛있어요, 정말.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
네. 네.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최근 몇 개월 동안 먹어본 레드와인 중에서 맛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아니, 어떤 사람 입맛에는 안 맞을 수도 있겠는데, 제 입맛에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이 와인 처음에 이제 이 와인을 수입하신 분이 제가 아주 친하게 지내는 분인데, 어, 프랑스에서 공부를 하셨고, 예, 홍콩에서도 와인 사업을 하시고, 예, 그런 분이에요.
예, 예, 예. 아,
근데 그분이 아주 조그마한 와인 수입 회사를 지금 근무하시고 계신데, 저한테 좋은 와인을 찾았다. 그러고 이제 가지고 와-, 오셔서 이 와인을, 이 와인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같이 마셔보자. 그래가지고 테이스팅을 딱 했는데, 어, 너무 맛이 좋아가지고 괜찮다. 이거 되게 잘하면 크게 뜨겠다.
음, 음, 음,
근데 단점이 뭐냐면 이 와인 수입에서는 이렇게 너무 소규모 회사고, 그 다음에 와인도 이렇게 대형마트에 넣을 만큼 그렇게 많이 가져오질 못했어요.
음,
보통 대형마트에 와인 들어가려면 뭐 몇만 병에서 막 그 정도 단위로 최소한 막 한 오천 병, 육천 병 이상 수입을 해와야지만 그걸 이제 마트에 이제 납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근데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대기업 위주의 회사들이 마-, 마트, 마트랑 거래를 하겠죠. 근데 이 회사는 그 정도 규모의 회사는 아니니까 이게 뭐 가격은 되게 저렴하고 굉장히 맛있는 와인이고 훌륭한 와인이지만 이제 일부 분들밖에는 못 드실 그런 와인인 거죠. 근데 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마트의 와인들을 위주로 저희가 계속 공, 이제 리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대기업 위주로만 편향되어 있지 않냐.
음, 음.
근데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단점이지만 그래도 이런 가격 대비 좋은 와인들은 또 한번 발굴이 됐으면 한번 또 한번 다뤄주는 것도 우리의 역할이 아니겠냐.
예, 예. 이름이 뭐예요?
Carecol Serrano라는 와인이고요.
이게 무슨 포도로 만든 거예요?
이천, 아, 여기 보시면 예, 모나스트렐이라는 품종 많이 썼고요.
서빙용이네.
그 다음에 시라라는 품종 썼고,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캐베르네 소비뇽을 섞어서 만든 와인이죠.
예, 예. 아, 섞은 건가요, 세 개를? 아. 근데요, 제가 원래 쌉쌀한 와인을 좋아하고, 와인 자체가 원래 쌉쌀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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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나도 안 쌉쌀해.
아, 그런가요?
예.
약간 씁쓸한,
입맛에 이 쌉쌀한 맛이 안 도네. 그래갖고, 아까 일부러 안 삼키고, 입에서 계속 돌렸더니 쌉쌀해져.
네, 음, 네. <laughs> 그렇군요.
예.
이 굉장히 탄닌이 강하게 느껴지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약간 가벼운 와인이긴 하지만 이 와인이 근데 기본 특징은 강한 오크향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약간 이제 좀 더 드릴까요?
어, 예, 예. 아니, 근데, 잠깐만요.
예, 오크통에서 나는 향이.
예. 그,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와인 만들 때 물을 넣나요?
물이요? 물 안 넣어요.
아, 그냥 포도에서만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와인을 만들 때, 예.
순수하게? 보통 다?
와인을 만들 때 물을 탄다는 거는 이런 거죠.
음,
너무 와인이 진해서 너무 잼미하고 너무 이렇게 끈적끈적거릴 정도로 이렇게 와인이 진하게 만들어졌을 때는 물을 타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호주나 아니면 뭐 칠레, 아르헨티나 뭐 요런 이렇게 남반구에 있는 이렇게 신대륙에 있는 와인 이렇게 신천지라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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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와인을 만든 지 얼마 안 된 그런 데에서 보통 이제 만든, 만들어진 와인인데 너무 진해서 물을 좀 타는 경우는 제가 있다는 얘기를 어딘가에서 얼핏 들었어요.
예.
하지만 그거는 이렇게 좋은 와인을 만들지 않겠다는 그런 의미랑 같은 거거든요.
아니, 왜 그러냐면 이게 마셔보니까 맨 마지막에 입가에서 맴도는 그, 그 에이치투오의 그 느낌이 굉장히 좋은 물 같아.
네. 네. 아, 네. 아, 그래요?
느낌이. 예, 예, 굉장히 그래서 야, 이, 이 물의 느낌이 도대체 아, 굉장히 좋아요.
음,
제가 볼 때는 아주 어, 예, 아주 좋은 약, 약속물, 아, 그러니까 일반 물 마시다가 약수물 마시는 그런 느낌이 있어, 이 와인이.
마음에 드세요? 음, 미네랄이 느껴진다는 말씀이시죠?
아니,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좋은 물을 먹는 느낌이 있다고요.
그런 의미. 아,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음, 그러니까 이 와인은 이 정도 가격대의 와인이 갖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어떤 풍미를 가지고 있는 와인인 것 같아요.
물로 따지면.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이게 그림이요.
음. 네. 달팽이가, 예.
보니까 달팽이가 있잖아.
이게 달팽이가 있는 이유가 청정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청정 지역이고, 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아주 그 동네가 좋은 물이 좀 있는 것 같아.
네. 음, 이 와인을 만들어진 지역은, 와인이 만들어진 지역은 후미아라는 동네인데, 동네에서 만들어졌는데,
제가 볼 때. 음, 그, 어, 스페인의 어, 어느 쪽에 있는지 몰, 몰라요?
스페인이 옛- 옛날에 이제 여러 개 카탈루니아 왕국, 뭐 무슨 왕국, 이런 여러 개 이렇게 왕국들이, 이 뭔가요?
네. 음, 네. 이 자스민 캔디인데요.
네.
한번 먹어보고 먹어보려고 가져왔어요.
아, 아, 네. 이게 좀 이따, 이게, 이게 입안에 들어가면 계속 이게 또 제가 쩝쩝쩝 거리는 느, 이제 이렇게 그럴 수 있, 있을 것 같아서 좀, 조금 이따 와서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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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자, 어쨌든 그, 이 후미아라는 지역은 아라곤이라는 이제 왕국이 있던 옛 지역이고요. 거기에 이제 국립공원도 큰 게 있고, 그다음에 굉장히
제가 왜, 어, 어느 쪽이에요?
남쪽이죠?
남쪽.
네.
음, 아, 그러니까 주로 스페인이 포도가 남쪽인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예.
그냥 전국적으로?
예, 거의 전국적으로 포도는 다 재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페인이 굉장히 땅이 넓거든요.
음. 음. 아무튼 이게 굉장히 탁월한 선택을 하셨네, 이 수입사가요.
아, 그렇군요.
제가 먹어보고, 아니, 진짜 농, 이건 정말 사심이 없고, 제가 뭐 아시다시피 사전 녹화 전에 아무런 대화도 없이 아무런 내용도 모르고 들어와서, 아, 전 여자 얘기 안, 불렀잖아요, 녹음할 때.
네. 그걸 좋네요. 네. 네. 네, 주로 여자 얘기만 하다가 이제, 아, 그래. <laughs> 죄송합니다. 저만, 네, 녹화.
밖에 있었잖아.
예, 녹화할 때.
근데 아무런 사전에 뭐 서로 얘기한 거 없이 하고 먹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네.
진짜 되게 맛있네요, 이거.
음.
이거 보고 계시는 그 이 와인 수입하신 분은 굉장히 지금 기쁨의 어떤 눈물을 흘리시지 않을까.
아니, 진짜.
네.
아니, 근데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정말.
지금 아까 그 실망은 이제 좀 접으셔도 <laughs> 아, 실망하셨다고 이렇게 뭐 자꾸 와인 흘리고.
네. 무슨 실망? 아, 아, 그거는 <laughs> 되게 실망스러운 거는 안 사라졌는데, 네, 와인, 네, 와인은 정말 맛있네요, 진짜.
네. <laughs> 아, 그렇군요. 계속해서 실망스럽군요. 네. 음, 네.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대형마트에 들어가는 와인들의 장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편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고 또 어딜 가도 구입을 하기가 좀 편하고 뭐 그런 장, 그리고 가격이 좀 싸고 그런 장점이 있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단점은 그거죠.
네, 예. 음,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와인들 중에서 좋은 와인들, 그리고 또 그러면서도 굉장히 value가 좋은, 그러니까 가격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굉장히 뛰어난 와인을, 음, 구하기 시-, 사실상 쉽지가 않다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 어, 와인을 수입하는 회사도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이 있고 아, 아주 소기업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소기업에서 수입을 한 거니까 이런 와인들도 사실은 우리가 애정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쵸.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농담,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까지 많이 공-, 거래선이 생겨, 이 와인을 거래선을 이제, 이제 넓히, 넓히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확인된 대로 나중에 이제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만,
와인 얘기를 더 하자면은, 제가 이제 계속 먹으면서, 그러니까 계속 왜 자꾸 와인 얘기를 하냐면, 사실 진짜 맛이 좋아서 얘기를 하는 건데, 냄새가, 향이 강하진 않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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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 네.
냄새를 계속 맡아보니까 냄새가 강하지 않아. 그쵸?
근데 은은한, 예, 은은한 커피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제 코가 오늘 이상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되게 은은해. 강하게 나진 않아요, 포도향이.
그리고 은은한 그 오크통에서 나는 향이 나는데, 이, 예, 그렇죠.
예, 예, 예. 포도향이 강하진 않죠.
그리고 사향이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향나무 연필이라고 우리 어렸을 때 저희는 제가 제 세대는 연필을 직접 손으로 깎아가지고 그걸 필통에 넣어 다니던 세대인데 <laughs> 왜, 왜 그러세요?
예, 예, 예. 아, 그런 시대도 있었나요?
있었어요. 그런 시대.
아, 그래요?
저희는 이제 밭 갈다가 이제 학교 가고, 농담입니다.
예,
어쨌든 서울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런 건 농담이고요. 어쨌든 이제 연필을 쓰다 보면 향나무라는 연필이 있었어요.
예, 예.
아, 향나무라는 연필, 이름이 향나무예요.
음,
근데 향을 딱 맡아보면 그 연필 향과 함께 그 나무에서의 그 묘한 그 사향이 나는 그런 연필이 있었는데, 그 연필에서 나는 그런 향인 거죠. 그러니까 그 사향이라고 해서 머스크 향이 일단 강하게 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느껴지는 또 이 차적인 향은 마시고 나서 입안에 머물러 있을 때 나는 향이 그 오크통 향인데, 이거는 어떻게 느껴야 되냐면 이게 오크통 향이라고 알기에는 굉장히 어렵고 어, 이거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그 프랑스나 아니면은 스페인이나 그런 와인을 만드는 양조장에 가서 지하에 이제 잔뜩 쌓여있는 그 오크통들이 쌓여있는 그 지하 그 셀러로 딱 들어가면 그때 이런 향이 나요.
음. 냄새가, 음.
그러니까 지하실에서 나는 그 은은한 사향.
음. 아, 지금 여기서 맡은 냄새가 그 향이라는 거예요?
네. 그 향이 나타, 나타난다는 거죠.
야, 근데 진짜 이거 내가 먹어본 와인 중에 이렇게 냄새가 포도향이 강하게 안 나는 와인도 또.
네.